오, 사, 삼, 이, 일.
도비터.
창궐의 시작이다.
삼, 이, 일.
치유해요.
타락 돌아요. 나가시고.
나의 종자들이여.
진짜 오늘 잡을 수 있어요. 오늘이 아니지. 이번 주에 잡을 수 있어요.
피조물들. 피조물밖에 없어요 지금. 공포 하나 남은.
삼, 이, 일.
어격 터세요.
나의 종자들.
구슬 올 거고요.
차단 받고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치유해요.
딜 좀 하시다가 힐도 안정적으로 받으시다가 이거 잘 잡아드릴게요.
타락. 타락 피하세요. 타락.
됐고 <clears throat> 잘 봐주세요. 설기님 힐 대기요. 대기요. 대기요.
해성님 어디겠지?
네, 박아주세요.
삼, 이, 일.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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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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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타임 테이블 잡는데 안 숨어서 가지고 가서 괜찮아.
천상의 창가.
원래 숨는 타임이었는데 계속 튀져나오는 거니까 이유는 모르겠지만.
사 초 전.
집중.
선택 축탱이 할게요.
산개. 국제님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받을게요. 바로 넣고.
첫 번째 종기.
상계 한 번 더. 상계 하시고 종기 받으십시오. 뒤에 뒤에 두 개, 세 개인가? 예. 거래 하나 뒤에 두 개.
네모 쪽 컷. 네모 쪽 컷. 네모 쪽 컷.
상계.
됐어요. 한 개.
근딜 이제 빠실 준비하시고. 네모 한, 네, 네, 네모 한 분만 오세요.
열두 시 쪽 하나.
오지 마세요. 이제 오지 마, 오지 마세요.
어, 바닥 위, 바닥 위에 있어요. 바닥 위에.
오지 마세요.
어격 들어갔고.
상계 확실하게 해주시고.
해골로.
치유해일.
양조, 양조.
밖에 나가야 돼. 그 저기 세시 쪽, 세시 쪽.
열두 시, 열두 시 하나 있어요. 열두 시 하나 있어요.
아, 이거 안에서 가능. 안에, 안에서 가능.
열두 시 하나 있어요.
이거 오른쪽으로 오세요. 재집결의 함.
양조, 양조 까먹었는 것 같은데. 꽃님
오른쪽으로.
보습.
큰 쪽 오른쪽.
어격부터 주세요.
병원이 형 어격. 병원이 형 어격 바로 들어가야 돼요. 어격.
치유해일.
좋아요. 자, 이제 상계.
삼, 이, 일.
산개. 빨리 산개.
본인 고중인 사람 나중에 확인하시고, 고중 아니면 무조건 받으세요. 나가서.
오종기 나옵니다. 오종기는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어디 나와 보세요. 아유, 야, 이거 발, 발, 발.
여섯 시 쪽 사이 조심, 사이 조심. 바깥에서 쓰면 돼요. 바깥에서. 사이 조심.
가운데만 쓰지 마. 가운데만 쓰지 마. 예.
사이 조심해요. 산개 하시고 산개.
한 개, 한 개, 바로 한 개.
상계? 도발.
자, 해골로 오세요.
양주 조금만 더 빼가지고 해골 보이게 해줘. 오케이, 됐어, 됐어. 오지 마세요. 네모 오지 마세요.
꼬리, 꼬리 쪽으로 오시면 돼요.
양조일, 양조일, 양조일. 받고 들어갈 거예요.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요.
보세요.
요번 것 좀 빡딜.
얘는 좀 집중적으로 풀기 쓰지 말고. 그거 없을까? 사전님 그거 없을까요?
장군님 일.
자극.
없네.
오, 다 가세요. 적극적으로 받아주세요.
디버프 십이 초 남았어요.
올라갑니다.
팔 초.
한 번 더 시작한다. 선발 찍을게요. 찍었고. 꽃님 일.
먼저.
네.
열두 시 한 분만 오지 마세요. 열두 시 오지 마세요. 한 분만 가까이, 조금 가까이.
피셜 보고 아직 대기형. 병원이 형 대기. 넣어요. 넣어요. 지금 넣어요. 지금 넣어요. 병원이 형.
정신고리.
오케이, 여러분 터졌고 괜찮아요.
이번 주에 윤회 다 터세요. 아셨죠? 여러분?
병원이 형 빨리 오세요.
그 마루님하고 지휘사님하고.
별로.
어격부터 확실하게 주세요.
네, 어격 제가 넣을 거예요. 다른 분들 다 딜하세요.
힘 내가 잘 할 거니까.
지금 원기회복화 드셨어?
어격 들어갔어요.
어차피 지금 딜, 지금 뭐 딜 그렇게 쫄만 잡아주시면 돼요.
병원이 형 어격 한 번 더. 어격 한 번 더.
딜 중요하지도 않아요.
자, 움직이 준비.
막패 확실하게 하세요.
삼,
금방 하나 있...
네, 별, 별, 벽으로 오세요.
이, 일.
별, 벽. 별, 벽으로 오세요. 끝까지.
이동.
집중. 풀기 다 있죠? 물약도. 자, 이동.
가시고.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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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연옥 터졌대요.
뒤로 오시고. 아니, 연호 아까 전에 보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갈게요.
여섯 시로.
정신고리,
뒤로, 뒤로, 뒤로.
됐어요.
천사의 창가,
빨리 이동하시고.
종기 받아줘야 돼. 자극적, 예, 종기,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자리 좋아요.
풀기 다 키시고 물약 다 드세요.
산개, 산개, 산개. 산개,
머리 돌리고 치유해.
치유의
산개, 산개. 아이고.
삼, 이, 일,
산개 하세요. 끝까지.
머리 확실하게 보세요.
자기 자리로 가. 힐러들은.
코코볼 절대 맞지 마세요.
산개.
종기 뒤에 두 개, 세 개 봐주세요. 저, 근딜 적극적으로 나와서 받아주세요. 도발. 절대 맞지 마세요, 코코볼.
지돌 준비해야 돼요. 팔십, 구십.
머리, 머리당 한 개.
이거 산개 하면서 가야 돼요.
생각보 조심하시고요.
한 개.
삼, 이, 일,
야, 잡을 수, 야, 잡겠다, 이거.
가운데 하나.
조심하세요.
오지마, 오지마요, 오지마요.
지금 생성하고
가운데 오지마요, 가운데 오지마요. 생선 먹을 준비해요.
치유의
산개. 산개.
자기 자리를 가요.
비, 비피님.
힐러들.
대피님 죽으면은 제가 전부, 전부할게요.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요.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요. 머리 돌릴 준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찍었어요. 영 점 일 초 만에.
바닥 조심. 머리
머리.
머리 돌리세요.
조심, 머리 조심해서 바닥 조심.
머리 돌리.
오십,
동기
삼, 이, 일,
산개.
오가 가야 돼요, 오가.
윤회, 윤회, 윤회.
해요.
빨리 윤회.
생석하고 자기 개인 생존기 물약 다 터세요.
머리.
머리 돌리시고.
돌아, 뒤 돌아.
잡을 수 있어요.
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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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개.
동기.
도트 다 넣으세요. 도트 한 개씩 다 걸어놔.
삼,
어, 내려왔다.
바닥만 조심, 바닥만 조심.
이, 일,
이번 바닥만 넘어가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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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요. 그분만, 그분만 때려, 그분만. 이제. 이제 우리 아무것도 못해요.
바닥 피하시고, 바닥 피하시고. 그것만 때려, 이제.
양조 외생기 있으면 다 주세요. 양조 외생기 다 주세요. 때려야 돼.
양쪽 오십만,
머리 돌리시고, 머리.
머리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머리 돌려야 돼요. 잡을 수 있어요. 무시, 무시, 종기 무시. 어떻게 없다.
육만, 육십만, 오십만.
윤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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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회.
아비샤 가서 때려!
윤회, 윤회.
삼,
무적 쓰고 때려!
해요.
일.
이 부금을 틀어라. 이거 다 잡았다.
잘했어.
아유, 됐다, 이제.
고생하셨어요. 야, 이렇게 잡는구나.
아, 씨.
어.